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입니다.
토마토맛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데뷔한 지 지금 이틀 차인 아직 파릇파릇한 신인이고요. 네, 저희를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토마토맛에서 긍정천사를 담당하고 있는 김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토마토맛에서 흑기사를 담당하고 있는 안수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Heavy drinker.
뭐라도 좀 쳐주세요. 뭐라도 좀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토마토맛에서 테이블 세터, 수저 놓기를 담당하고 있는 쿠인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아까 나연 언니가 말했듯이 데뷔한 지 이틀 차인데요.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쿠인과 여기 수은 언니는 솔로 아티스트로 활동을 몇 년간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귀여운 밴드로 <laughs> 결성하게 되었느냐 잠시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뭔가 둘 다 좀 새로운 장르에 도전을 하고 싶기도 했고, 또 솔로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다 보면 이제 밴드에 비해서는 뭔가 서로 컨펌을 주고받거나 뭔가 이 길이 잘 가고 있는 길인가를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좀 팀 활동을 한 번은 꼭 해보고 싶었고, 그래서 어떻게 또 마음이 맞아서 팀을 결성하게 됐고, 또 나연 언니와도 되게 뜻이 잘 맞아서 저희 세 명이 한 팀이 되었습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은 토마노바라고 저희가 7월 11일에 발매한 저희 데뷔 싱글인데요. 토마토를 주제로 보사노바를 약간 저희가 좋아하는 electronic 장르로 재구성을 한 그런 노래이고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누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가 데뷔로 싱글 노래 하나를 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다 미공개 곡이에요. 여러분들만 들으시는 거예요. 저희 최초로 공개하는 머쉬룸 하우스라는 곡인데요. 이제 제목은 가제입니다. 아직은. 그 곡은 그 장르에서도 아시다시피 신나는 하우스 곡인데요. 가사는 저희 수은 언니가 직접 담당해서 가사를 써주셨는데, 흔히 아는 저희 셋이 언제 어디서 서로 무얼 하고 있든 간에 저희 셋만 있으면은 뭐든지 해낼 수 있고 한마음 한뜻으로 해낼 수 있는 그런 원팀 곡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안 들려요, 박수. <laughs> 그럼 바로 들려드릴게요.
모여라 길 잃은 나그네 키노코 강에 빠진 너도 앞서서 길을 가는 양이 이건 초심자의 행운. No way 우리가 만든 길에 의심은 필요치 않은 걸. 낯선 먼 나라의 혼자 같아도 기죽지 않고 싶어. 이상한 나라 속에 갇혀도 매일 웃는 걸 잊지 않는 거. 이상한 나라 속에 갇혀도 엇갈린 표지판 앞에서 울고만 있는 아이 싫어. 발길이 닿는 대로 가면 뭐든 나오는 세계인걸. 주머니 속에 담긴 기억 그 안에 손을 넣어보면 잡히는 자그만 돌멩이 그 안에서 걸어가자. 여기에 남는 따가운 감각 그 아픔 속에 지나온 많은 날 아무것도 느낄 수 없게 만들 거야. 코에 침을 발라도 저릿한 느낌 다 무시할 거야. 오래 보아도 잘 모르겠는 네 모습을 쫓아 서성큰 다가선 날 보고 넘어지는 너. No way 우리가 만든 길에 의심은 필요치 않은 걸. 낯선 먼 나라의 혼자 같아도 기죽지 않고 싶어. 이상한 나라 속에 갇혀도 매일 웃는 걸 잊지 않는 거. 이상한 나라 속에 갇혀도 이상한 나라 속에 갇혀도
매일 웃는 걸 잊지 않는 것.
이상한 나라 속에 갇혀도.
이것도 올해 나올 거예요.
나요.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laughs> 이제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커버곡인데요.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입니다. 그 달리기, 그 윤상님의 달리기 노래 아시나요? 그 노래를 저희만의 색깔로 리믹스를 <laughs> 하였습니다. 아시는 부분 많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달릴 준비 되셨나요? 네! 소리 질러! 달릴 준비 되셨으면 진짜 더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숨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 1등 아닌 보통들에게 박수조차 나 내일인 걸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걸. 난 위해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걸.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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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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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t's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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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t's good enough for me. Bye bye bye.
감사합니다. 토마토 맛이었습니다.